부흥이 왔습니다. 여러분, 6월 27일부터 29일까지 저희가 청년 한다살을 해요. 여러분, 방황하시는 청년들이 있습니까? 길을 잃은 청년들이 있습니까? 또 이 시대에 나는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쓰임받을지 모르는 여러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있는 모든 청년들을 초대합니다. 오시면 저희가 이 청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회복되고 비전을 받아 나아가며 또한 역시 이걸 통해서 캠퍼스 세대, 군세대, 그리고 정말 직장 세대를 일으켜 여러분 선 그 땅이 선교지가 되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하기 위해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저희가 다음 세대를 정착시키고 지금 청년 세대를 위해서 학원과 캠퍼스를 잡기 위해서 학원을 놓는데 성공이 되었습니다. 이제 카페도 하고 또 그 다음에 식당도 하고 또 청년들이 누릴 수 있는 헬스장도 하고 그리고 자취방도 여러 가지들을 공동체를 운영하면서 캠퍼스 앞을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 군대를 도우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역시 그걸 넘어서 저희가 이제 직장에 있는 여러분들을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시면 은혜도 받고 비전도 받습니다. 오시면 회복도 되고 비전도 받습니다. 여러분 꼭 오셔서 이 청년 캠프에 여러분을 초청하니 오셔서 함께 누리시고 함께 나아가시죠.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오십시오. 청년 캠퍼스로 우리 청년 한다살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